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사과빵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와! 일단은 준비물! 작은 사과 두 개 하고요. 요 박력분 두 컵, 그리고 설탕 반 컵, 달걀 세 개, 소금 한 꼬집, 그리고 요 식용유 사분의 일 컵, 그리고 요 베이킹 파우더 한 스푼.
밀가루. 네.
이 사과를 잘게 잘게 잘라볼 거예요. 아, 근데 저희는 바로 먹는 이 사과라서 그냥 바로 자를게요.
사과.
까갖고. 바로 조그맣게 잘라줄게요.
와. 엄마 나 엄청 잘 자르지.
음.
사과는 다 잘랐습니다. 이제 설탕과 식용유를 넣어줄 거예요. 사분의 일 컵 투하.
뭔가 꿀 같다 얘.
와우.
그다음에
언니 이거 나
식용유 때문에 맛 없을 것 같은데. 음. 맛있어?
음.
맛있...
오! 흘렸어요. 휴지 주세요.
이제 또
이건 계란은 안
네. 약간 국 만드는 것 같아.
소금은 한 꼬집.
한 꼬집. 꼬집을 넣어. 됐다.
이제 넣어.
넣어.
음.
섞어.
섞어. 걸러주세요.
넣어주세요. 칼칼칼칼. 흔들어 흔들어.
음. 한꺼번에 내가.
그래, 한 컵 너가 넣어.
우와, 너무 같아.
우와! 우와! 이제 진짜 반죽 모양이 돼가고 있어요.
부드럽게
먹기 위해서 우유를 이분의 일 컵 더 넣어주겠습니다.
언니 콘프로스트 같아.
<laughs> 자, 이제 틀에 부어줄 거예요. 부어서 구우면 되겠죠? 자,
이거 부어요 이제.
부어 부어.
그냥 부어요?
<laughs> 이제 이 상태로 굽히나, 아니 구웠나요?
구원.
굽는다.
구원.
굽, 굽는. 자, 이제, 구우러 가보겠습니다.
이제 구우러
이제 이 반죽을 백팔십 도에 이십 분간 먼저 구워줄게요. 근데 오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색깔 보고 좀 더 구워도 돼요. 저희는 지금 오븐에서 꺼내왔는데요. 저희는 이 색깔이 잘 안 나가지고 삼십오 분을 구웠어요. 젓가락으로 콕 찔러서 밀가루가 안 묻어나오면 다 구워진 거래요. <laughs> 뜨겁지만 이제 잘라볼게요.
자, 이거 고구마 파이.
또 손으로 자를까요? 오! 음!
음!